인천공항 제2터미널.
1시에 C네 C.
저는 러시아항공 아에로플로트를 이용했습니다. 아에로플로트는 W클래스라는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이 있습니다.
프리미어 이코노미로 변경하고 싶은데요.
이거는 100유로가 아니고 150유로.
네. 156. 그럼 두 번 다 프리미엄 이코노미로 되는 거예요? 경유잖아요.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제가 리스본까지 가는데 모스크바에서 그럼 리스본은요? 또
모스크바에서 리스본은 W 클래스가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 네. 그거 혹시 오는 것도 지금 변경이 가능한가요? 그렇게? 현지에서요? 변경해 주세요.
아, 하실 거예요?
네.
그러면
아, 근데 포르투갈은 그렇게 많이 가나요?
저기 바로 옆에 가시면 그 결제하시는 카운터 있어요.
네.
이거 보여주시면 도와주실 거예요.
이거 비행기 티켓은
이거 그때 다시 드릴 거예요.
아, 저기서 다시요?
네, 저기서 받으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546번 게이트 12시 50분 탑승입니다.
큰일 났네.
태풍으로 인하여 비가 많이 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출국을 했지만 비행기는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러면 프리미엄 이코노미 W클래스를 살펴볼까요? 넓은 legroom하고 USB 및 전기 충전기가 있습니다. TV 또한 기본으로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는 터치식으로 운영이 되었는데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살펴볼까요? 기본적인 국내 항공사와 다르지 않은 화장실입니다. 치약, 칫솔, 그리고 화장품 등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식사 메뉴를 나눠주는데요.
오. 아, 내가 비행기 타면 못 자는데.
Time will be 8 hours. I'm Chu, you will enjoy fly with Aeroflot. Thank you for choosing us. Wish a pleasant stay on board. Thank you.
10시간 어떻게 가지?
몇 시간 후 점심 및 저녁 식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맛은 정말 없었고요. 태풍이 온 것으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하늘은 굉장히 맑았습니다. 긴 비행시간 동안 잠시 포르투갈에 관련된 책으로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기기를 꺼주시거나 항공모드로 변경해 주세요.
드디어 첫 번째 경유지 모스크바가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안전벨트가 사용되었는지, 좌석 붙음받이가 진입 위치에 있는지, 테이블이 올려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방송은 특이하게 한국어로 나왔는데요. 사실 알아듣긴 어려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모스크바 공항에서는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됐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동안 제가 타고 왔던 아에로플로트 비행기도 볼 수 있었고요.
이곳에서 이제 3시간 정도를 대기를 하고 마지막 도착지 리스본으로 향하게 됩니다.
2606, 240인데? 아, 씨. 비행기에서 한숨도 못 자가지고, 비행기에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항상.
3시간이 지나고 다행히 모스크바 하늘은 맑았습니다. 리스본으로 향하는 도중에 저녁 식사를 또 할 수가 있었고요. 비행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TV 및 다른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없어서 그냥 뜬 눈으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리스본까지 약 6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래도 어떻게 도착을 했네.
도착을 하고 나니 굉장히 초췌한 모습입니다.
잘 왔고.
입국 심사를 진행을 하고 리스본 공항으로 들어갔습니다. 리스본에서는 버스나 대중교통이 발달되어 있지 않다 보니 우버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저도 우버를 타고 리스본의 시내를 처음으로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숙소. 저는 이 숙소를 여러분들께 굉장히 비추천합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샤워장인데요. 굉장히 시설이 열악하고요. 모든 걸 자포자기했습니다.
사람 방에서 쫓겨온 기분인데.
그래도 해야 되는 것은 충전이겠죠.
이게 사람이라는 게 참 그래요. 처음에는 여기 와가지고 와, 내가 이거 한숨 나오네, 여기서 어떻게 생활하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또 전기가 있는 거에 이렇게 또 감사하게 되잖아. 이게 전원단지 하나에 USB가 4개까지 충전돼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첫째 날 리스본에 도착을 하는 여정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